아, 좀 더 올라가는데 39도. 어떡하지?
39.2도네?
새로운 재료 카드가 왔네요.
아, 세영아, 제발.
병원 가는 게 낫나?
뭐 20만 원? 나오는데 괜찮냐고.
인플루엔자라고 하네요. 내가 한심하고 바보 같고 진짜 프로 실격이다. ちょっと点滴打ちたいんですけど、それって対応してますか？
はい。はい、点滴はないんです。ないですね。うちは対応できないっていうことなんですね。
아프고 왔더니 다이어트 효과까지 더 있네요.
내일 생일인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날짜 11월 15일, 내일 모레 촬영이 있어서 4박 5일을 가야 되는데 38.4도라는 감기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갈근탕이랑 타이레놀이랑 먹었고 아직 공복이긴 한데 밥 먹고 싶지 않아서 이거 붙이고 이거 목에 두를 거야. 이거 핫팩 같은 거. 왜냐하면 촬영할 때 목이 제일 중요한데 <clears throat> 어제 너무 <laughs> 바쁜 일상을 보내서 그런가? 여기 두 겹으로. 아, 전기전판 맥스로 틀어두고 누워있을게요. 오늘 편집해야 되는데 이거는 촬영에 지장이 가면 안 되니까. 택배가 와버렸네. 의자를 새로 시켰는데 누워서 쉬려고 하는데도 이게 계속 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라는 심리적 부담감으로 남아서 해버리겠습니다. 의자에 계속 앉아있어야 되는데 의자도 너무 불편하고 편집판을 할 때 저 의자 불편하다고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굳이 또 뭐 돈을 쓰냐 이런 마음으로 안 했는데 이거는 뭐가 됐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오! 우와. 너무 힘든데? 근데 약 기운 덜 때 빨리 해야지. 이거 미루면 나중에 한꺼번에 하는 게 더 힘든다. 아, 야르까. 오! 됐다. 힘이 필요한 거네. 도유코토? 아, 시원해라. 밥 다 먹고 다시 조립하려고 하는데 드디어 새로운 재료카드가 온 것 같으니 열어보자고. 이렇게 구멍난 전에 재료카드랑 이번에 나온 새로운 재료카드가 왔네요.
아, 반대로 했구나. 와, 세영아, 제발. 아, 오케이, 이거예요. 오! 우와! 조그맣던 친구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앉을 때 너무 조금했어가지고 여기가 또 너무 아프고 아무튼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이거는 무료 나눔을 하고 이렇게 되었어요. 이제 한번 앉아볼까요? 굉장히 안락합니다. 너무 만족이야. 잠깐 누워있다 일어났는데 더 심해졌어. 타이레놀 한 번 더 먹자. 병원 가는 게 낫나? 아니, 타이레놀이 이렇게 약효가 짧았다고? 점점 더 올라가는데 이거 39도 어떡하지? 근데 솔직히 의식이 있으니까 막 구급차를 부를 정도는 아닌데 이 근처에 주말에 여는 병원이 없고 응급병원까지 가려면 지금 시간이 일단 오늘은 그냥 자보고 결정을 해야 되나? 몇 번을 다시 39도가 넘어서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아. 여는 병원이 응급실밖에 없는데 아우 나 진짜 일본 택시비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네. 아무튼 그러니까 옷을 갈아입고 택시를 불러서 가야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막 전철이나 버스는 못 탈 것 같고 아니 뭘 입어야 되지? 아니 근처 병원에 전화했을 때 아니 24시간 한다고 전화한 거였는데 안 된다는 거야. 딴 번호로 하래. 근데 그 번호를 얘기해 주는데 메모하러 가는 시간까지 내가 너무 몸이 아파서 못 움직여가지고 못 받아 적어서 검색해도 안 나와서 지금 이걸로 했는데 이게 제대로 된 게 맞는 거겠지? 나 무슨 사기당한 거 아니겠지? 일본에서 이런 병원 처음이라서 보건증 챙기면 되는 거지? 이거 보건증 잠깐만 유효기간 있어? 令和7年の8月 괜찮은 거지? 일단 지갑에 넣고 가자. 뭐 마이넘버랑 재료카드?
들고 가자. 아니 여러분, 지금 몇 번을 전화를 다시 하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전화하고 뭐 잠깐 기다려달라 하고 막 하는데 저 사람이 보내준 사이트에서 전화했더니 지금은 성형외과밖에 없다 그러고 다른 데 전화했더니 뭐 20만 원 나오는데 괜찮냐고, 뭐 구급차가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진단 받는 건데 20만 원 나온다 그러고, 그래서 그냥 몰라 이렇게 의식도 있으니까 일단 내일까지 존버를 하고 내일 힘들면 그냥 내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심야 시간에 이게 너무 비싼 것 같아. 돈 아까워서 택시 타는 것도 고민했었는데 이건 안 될 것 같아. 그냥 기절하자. 열 한 번 더 재보자. 그 돈이 뭐라고. 혹시 39도보다 더 나오면 가는 걸로 하고. 근데 39.2도네? 아씨 어떡하지? 그냥 큰 병원 처음 와봐. 정말 뭐 이렇게 있네. 가지고 있던 부검증이 기간이 끝났었대요. 그래서 마이넘버 카드로 어떻게든 한 것 같은데 막 비자가 끊기는 날이었네. 근데 오늘 재료카드가 왔으니까 부검증이 올 리가 없지. 하필 이때 아프냐. 오랜만에 코를 찔렀어요. 너무 아파. 인플루엔자라고 하네요. 아, 힘들어.
다행히 푹 쉬는 게 제일이라고 해서 약 먹고 쉬자. 약은 두 알만 한 번만 먹으면 된대. 이거 받았어요.
안 보이는데 다음날 아침 38.2도. 아 근데 너무 머리가 아픈데 잠을 제대로 못 자겠어. GPT한테 물어보니까 타이레놀 먹어도 되는 것 같아서 먹을게요. 제일 자는 게 우선이라고 했는데 뭐 잠을 잘 수가 있어야지. 원래 내일부터 촬영이 있었어요. 광고 촬영이었는데 5일간 가는 거였는데 그냥 단순히 감기인 줄 알고 그냥 체력이 떨어져서 난 감기 몸살인 줄 알고 아 그러면 괜찮겠다 했는데 이게 독감이잖아요. 5일 정도를 무조건 출근 같은 것도 안 하는 게 이제 뭐 법적으로 정해진 건 아니지만 보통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저는 당장 이게 광고 몇 달 전부터 잡힌 거였고 예약 같은 것도 거의 싹 다 잡혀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날짜를 미루거나 뭐 하는 게 좀 어렵대요. 그래서 저 말고 이제 다른 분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보같이 독감 걸려가지고 일도 못하고 또 이게 거기서도 괜히 급하게 실려 지금 주말인데 거기서 엄청 바쁘게 막 이제 급하게 구해야 될 건데 그거 구하는 것도 쉽지 않을 거 아니에요. 주말이니까. 그리고 저도 이거
너무 하고 싶었던 건데 못하게 돼가지고 너무 속상해요. 내가 너무 바보 같고 진짜 여러분들은 독감 주사 무조건 맞으세요. 독감 예방 주사를 이번에 한국 갔을 때 아빠가 맞아야 된다 그랬는데 아 뭐 얼마 전 뭐 몇 년 전에 맞았으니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매년 맞아야 된다고. 근데 시간이 없어서 못 맞고 왔더니 지금 일본에서 유행 중이어서 그걸 딱 걸려버렸네요. 제가 진짜 독감 같았고 아마 태어나서 걸린 적이 한 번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내가 한심하고 바보 같고, 저는 솔직히 내가 아프더라도 촬영 간단 마인드였거든요. 어차피 촬영은 혼자 하니까. 그래도 이제 독감 걸린 상황으로 밖에 나가는 것 자체가 권유되지 않는 상황이니까. 근데 저도 제 건강보다 일이 우선이라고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아, 진짜 프로 실격이다. <laughs>
점점 마지막 남은 타이레놀이 줄어들고 있어. 진짜 무시무시하다. 진짜 레전드다. 한 발자국도 움직이기 싫은데. 그 머리에 붙이는 패치 붙이고 싶은데 그게 화장실에 있어. 너무 멀어서 못 가겠다. 아, 근데 그거를 해야 열이 떨어질 텐데. 아, 지금 가자. 그래도 말 나온 김에 가야지. 아까부터 계속 미뤘거든요. 아침부터. 아. 식욕이 하나도 없는데 밥을 먹는 게 낫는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길래 지금 어제 점심 이후로 24시간 넘게 아무것도 안 먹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뭐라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나베를 먹을게. 잡아뒀던 광고가 결국 취소돼서 너무 속상해. 원래 이런 일은 신뢰가 가장 중요한데 갑자기 아픈 것도 사실 신뢰를 잃게 되는 건데.
자, 지금 9시 44분, 2시 반쯤에 타이레놀 먹었으니까 이제 또 하나 먹어야겠지? 와, 열이 이렇게 안 내려간다고? 아니, 병원에서는 왜 해열제를 안 주고 조플루자만 줬을까? 그리고 이 한국에서는 독감 걸리면 막 감기를 맞거나 주사라도 맞는데 내가 주사 같은 건 안 맞아요 하니까 아, 그거 딱히 약 먹으면 되는 거라고 해서 약 두 알 딱 받고 딱 18만 원 나온 그 상황인 건데, 그 친척 언니 의사라서 물어봤는데 해열제를 왜 안 주지? 열이 나고 있는 사람한테 해열제를 왜 안 줘? 그래서 아, 이게 나라별로 치료법이 다른가 싶더라고요.
아, 이게 뭐 링게를 맞을 수 있는 뭐 이런 조건 같은 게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뭐 응급실을 가서 그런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게 독감이 참 뭐 너무한 게 전기장판을 틀면 너무 더워서 막 땀이 막 줄줄 나서 옷이 축축해질 정도로 덥고 끄면은 발발발발발발 떨릴 정도로 너무 추워. 추운데 건조해서 히터 안 틀라다가 히터를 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낮게 틀으래. 타이레놀을 먹어서 그런가 조금 떨어졌네. 너무 건조해지면은 안 되니까 수건 좀 적셔서 놔두고 물 좀 떠서 여기 놔둬야겠어. 촉촉해지게. 하지만 않을 정도로 좀 이렇게 따뜻한 물도 한 바가지 놔뒀는데 이걸로 도움이 될까? 요이쇼. <coughs> 아침 7시고 아, 왜 이렇게 잠을 못 자지? 1시 반쯤에 잠들었는데 6시쯤에 깨가지고 잠이 안 오네. 또 타이레놀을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제 8시 마지막 남은 타이레놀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증상으로는 원래도 기침할 때만 목이 아팠고 오늘 일어나니까 그냥 침 삼킬 때도 목이 아픈 그게 이제 시작이 됐고 관자놀이랑 뒤통수를 간헐적으로 진짜 이렇게 빡! 빡! 찌르는 맛 느낌이 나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파서 그리고 재채기가 또 갑자기 나기 시작했는데 재채기를 할 때 채! 하면은 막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재채기 할 때 이렇게 해야 돼. 점점 어떻게 해야 내 몸이 괜찮은지를 적응을 시켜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오한은 계속 심하고 전기장판을 틀면 또 너무 더워서 열심히 히터로 버티고 있는데 아, 이 히터 따뜻한 거 맞아? 계속 추운데? 해서 화장실 가려고 잠깐 또 거실로 나가면 거실은 진짜 말이 안 되게 추워. 그냥 <coughs> 너무 덜덜덜덜 정도로 추워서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증상이 있었던 게 제가 이제 병원을 간 그 전날이었어요. 근데 그 전날은 머리가 아프다, 열이 난다 이게 아니라 그냥 말을 조금 많이 한 날이었어요. 그날 되게 바빴어가지고 4개의 일정이 있었다 보니까. 근데 여기 4건에서 만난 사람들의 이런 말들을 들어봤을 때 이 사람들 중에는 아무도 인플루에 걸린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아마 전철 이런 데서 제가 지금 옮아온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 4개를 이동할 때 다 전철을 조금 조금씩 탔으니까 아마 뭐 그런 것 같은데 그때 거의 마지막 일정쯤에 목이 조금씩 말을 많이 해서 그런가 조금씩 따끔따끔 찌끔찌끔 아픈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마른 기침이 계속 나는 건 아니지만 뭔가 신경 쓰여서 콜록콜록 하면은 되게 조금 기침이 왜 이렇게 조금 아프지? 살짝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증상이 있고 그 다음날 아침부터 이제 열이 빡 오르기 시작하고 너무 아프고 뭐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이때 제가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3시간밖에 못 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잠도 부족했고 너무 요즘 또 바빴고 심지어 전날 뭐 4개의 일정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한 거였다 보니까 피로가 쌓여서 면역력이 좀 떨어졌나 보다. 늘과 같이 제가 감기를 일본에서 이 집에서 또 되게 자주 걸려가지고 아 그런갑다 하고 이제 뭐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처럼 존버를 계속 했었던 거였는데 아 진작 갔으면은 응급실 안 가도 됐었으니까 좋았을 텐데. 근데 사실 모르잖아요. 내가 지금 독감인지 그냥 늘 걸리던 감기인지. 아, 뭐 독감을 걸려본 적이 있어야지. 늘 그냥 감기랑 양상이 똑같았으니까. 아직 오한이 너무 심하고 몸이 아프고 근육통도 있고 막 이게 살이 조금이라도 쓸리면 아프고 살짝 이런 것도 있어서 아예 그냥 그래 수액을 맞는 게 낫겠다 해서 지금 전화를 해볼 거예요. ですけどちょっと点滴を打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それって今やってますか？
はい。あやってないで、点滴はちょっとこちら対応してないんですけど、はい、点滴はないんです。
あ、はい。근처 내과를 또 검색해봐. 点滴って今やってますか？
あ、当院ではちょっとやってないですね。
あ、そうなんですね。点滴打ちたいんですけど、それって対応してますか？
はい。申し訳ありません。ちょっと先生の方にも症状とかいろいろお話しして確認したんですけども、ちょっとやっぱりうちは対応できないっていうことなんですね。
はい。あー、わかりました。
うん、はい。
ちょっと点滴打ちたいんですけど、それって対応してますか？
はい、すいません。こちらで点滴やってなくて、申し訳ない。
あー、わかりました。
はい。
밥을 먹을 거예요. 오늘의 또 첫 끼이자 마지막 끼인데 밥을 뭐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즉석카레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즉석카레를 먹기 위해서 밥을 할게요. 소분해 놓은 게 다 끝이 나서. 새로 산 거. 내가 산
あ、検索しようとして、うまいこと出ない。
풀세팅 해놨습니다. 젖은 수건 2개, 물 한 바가지, 가습기까지. <coughs> 첫째 날 6시 37.6도. 어찌 보면 뭐 37.6이면은 미열이라고 할 수 있죠. 슬슬 내려가고는 있나봐요. 지금 증상은 머리가 아프고 목이 아프고 재채기가 나오고 근육통, 관절통, 오한 뭐 요렇게인데 제일 고통스러운 게 뭐냐 하면은 오한과 근육통? 아 진짜 저의 준비성에 감탄합니다. 이거 제 피난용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뭐 막 이런저런 이제 비상용품들 같은 거를 다 넣어놓은 가방인데 여기에 타이레놀을 넣어놨었어. 다행이다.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아파 죽겠는데도 타이레놀 없이 버텼는데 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왜냐면 갑자기 손가락하고 무릎하고 살짝 손목 같은 거에 관절통이 너무 심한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그래서 이것도 그 증상 중에 하나라서 아 이거는 타이레놀을 먹어야겠는데 했는데 열도 지금 37.6 계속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먹어야겠는데 밖은 못 나가겠고 또 일본은 타이레놀이 그렇게 주류가 아니라서 어떡할까 고민했었는데 있어서 다행이네요. 대체 언제 나올 수 있나요? 아우유, 아우 너무 여러분 이 영상 내내 너무 찡찡거리는 소리만 해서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참 리얼한 일상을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정말 이번 영상 하나도 꾸밈 없는 그런 영상 이걸랑요.
그리고 다음날 넷째 날 아침, 열은 이제 완전히 내린 것 같은데 아직도 오한과 <laughs> 근육통과 또 목의 두통이 조금 심해졌네. 이게 나아지면서 일반적인 독한 감기 정도로 바뀌는 것 같은 느낌? 아프고 왔더니 다이어트 효과까지 더 있네요. 열심히 이게 아픈 것도 나름 좀 좋을 때가 있나 봐. 방금 라면 먹었는데 또 다시 돌아오겠네. 이제 조금 그래도 살만하다고 청소도 하고 조금 움직일 수 있게 됐네요. 드디어 이제 환기를 좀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환기를 전혀 못했었단 말이죠. 왜냐면 감기 걸리면 무조건 환기하라고 하잖아. 근데 진짜 도저히 추워서 문을 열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이제야 좀 하겠습니다. 방은 그냥 환기를 시켜두고 저는 이제 일해야죠. 이제. 사실 이제 광고도 취소됐으니까 저 캐리어도 다시 다락방으로 올려야 되고 이 의자도 이제 위로 올려야 되는데 그 정도 체력은 아직 안 돼서 냅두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몸이 아프고 또 점점 심해져서 <laughs> 먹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2개째까지 더 도전을 해보려다가 도저히 <laughs> 안 되겠어서 아 이게 몸이 안 낫는다. 조금 오늘은 솔직히 아 이제 나았다. 이거는 살짝 조금 아플 정도이지 그냥 살짝 평범한 그냥 독감이 아닌 그냥 감기 몸살이다 정도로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네요 이거. 아 몸이 너무 욱신욱신스인 것 같아. 사람들이 야 괜히 독감 독감 하는 게 아니다. 저는 그래봤자 감기지 생각했었는데 아 타이레놀도 계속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쨌든 조금 괜찮아지기는 했나 봅니다. 김치전 같은 전이 너무 먹고 싶어서 시켰어. 근데 채소 주문 그릇 맞춘다고 떡볶이도 시켰어. 그래서 2만 원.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뭐야? 너무 맛있는데? 이번에 아픈 내내 밥 많이 안 먹었으니까 괜찮아. 안 먹고 나서 먹는 게 이거는 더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 결국 플라시보야. 야, 이거 달달, 야, 맛있다. 아마 사장님 한국인이실 듯? 아, 나 네일도 새로 했는데 안 늘어나고 제일 예쁠 때 집에만 박혀있네, 이거. 이게 감기에 걸리고 나니까 이게 아직 몸 상태가 그래도 완전히 나은 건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식욕이 쉽게 확 오르진 않는 것 같아.
그럼 되겠다요. 거의 다 나은 것 같아요. 에휴, 내일 생일인데. <laughs> 원래는 제 생일을 일하면서 보내게 될 예정이었었는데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의 연속이네요. 일단 빨래부터 돌리자. 커버도 땀을 많이 흘렸을 테니까 이것도 드디어 빨자. 드디어 새로운 보건증이 왔습니다. 이게 이제 왔네요. 생일날이 되었습니다. 제 생일이에요. 오늘은 11월 20일. 오늘 생일날 첫 끼로 무엇을 먹을 것이냐. 저녁에 먹는 걸로 하고 짜잔, 순대를 먹을 거예요. 요즘 너무 순대가 먹고 싶어서 아마존에 팔더라고요. 시장 순대. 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영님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는 생일에 혼자라고 이제 슬프지도 않아. 저 이제 완전 깨달았잖아요. 영양제 정말 꾸준히 챙겨 먹어야지. 아, 어라?
햇살이 널 비추는 그 순간 괜히 시선이 자꾸 멈춰.
아직 걸려있는 것 같은데.
우연인 듯 아닌 듯 네가 내 하루에 들어왔어. There's your love. 투명한 파도처럼 가슴이 출렁이는 걸. 이